소개해드릴 분들이 있어요. 그 주최사 에스비에스와 공동 제작사인 롯데엔터테인먼트, 그리고 씨제이 이엔엠, 오디 뮤지컬 컴퍼니, 오픈 리뷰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롯데엔터테인먼트, 예, 그렇습니다. 퍼펙트 게임이 잘 안 됐죠. 그리고 씨제이, 씨제이 때문에 안 됐죠. 미션 임파서블 때문에. 예, 담아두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우리가 했던 공연은 거의 호주에서 있었던 공연의 모든 무대와 소품, 의상까지 다 외국에서 왔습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는 어, 연습할 때 모든 호주 스태프들, 외국 스태프들이 다 있었는데 저는 뒤늦게 합류해서 잘 친하지는 않지만 어, 그분들, 어, 연출 데스, 그리고 우리 음악 감독님 켈리, 그리고 또 그 한국 협력 연출, 그리고 저기 션, 그리고 우리 진짜 한국 연출님 김규정 연출님을 비롯해서 너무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고요. 지금 뭐 써, 불친절하게 써주질 않았는데 우리 음향팀, 조명팀, 모든 무대팀, 무대 감독님, 모든 스태프분들 정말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. 왜냐면 외국 거니까 그분들은 이걸 막 만지고 싶어도 그들이 정해진 룰이 있어서 못하는 거죠. 뭔 말인지 알죠? 정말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자기가 크리에이티브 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고, 고생을 정말 많이 했어요. 박수 더 많이 쳐드려야 됩니다. 어, 닥터 지바고를 이렇게 길게 했고 제가 어, 십삼 년을 뮤지컬을 했지만 빈자리가 이렇게 많았던 적은 또 처음이었어요. 저한테는 되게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아주 좋은 그 몇 개월간의 그, 그, 그 경험이었어요. 내 팬들 다 어디 갔나 할 정도로 이 층은 항상 텅텅 비어 있어가지고 가슴이 많이 아프기도 하고 때로는 그것에 감사해하면서 다시 옛날 초심으로 돌아가 보자 이러면서 공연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여러 번 봐주셨기 때문에 이 정도지 만약에 여러 번 오지 않으셨다면 정말 아주 비참했을지도 모릅니다. 이 작품은 절반의 성공과 저, 절반의 실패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너무 길고요. 브로드웨이 가고 웨스트엔드 갈 거면 분명히 다듬어져야 될 부분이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. 그렇죠?
계속 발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분명히 제가 나, 이 작품 정말 다시 하고 싶어요. 이렇게 아쉬운 적이 없었거든요. 하지만 다음에 다시 하게 된다면 정말로 멋지게 수정된 작품의 닥터 지바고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별로 기대 안 되나 보죠?
아무튼 이렇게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시는 관객 여러분과 분과 어, 그, 아, 아무튼 저는 끝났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. 내일 또 시상식에서 또 해야 되니까요. 내일 제가 막공입니다. 어쨌든 어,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예, 개인적으로 저는 하나님께 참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이제 어디서 볼까요? 내일 보는데 맞아요. 저기 어, 파업 좀 빨리 끝나고 엠비씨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.